내 나라 정치인 사기 그만 쳐. 저기 지금 내, 내 나라 시에서 움직이듯 내 나라 대통령만 이북 가서 고문시키는 거 알고 살거든? 응? 미국 양반! 대한민국 어, 내 나라 대통령 음, 지금 같이 있는 한명숙 총리, 음, 그 다음에 이 이봉구일로 고산이 체포해서 이북에다 갖다 놓은 이명박 대통령, 그리고 그 가족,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현재 또 십오 대는 문재인 대통령. 여기서 내가 하나 집어줄게. 에, 박근혜 대통령 때 음, 여기 대한민국 어, 사소한 곳에 정치인처럼 에, 배달하고는 상관없이 에, 노동청에 신고도 않고 공사현장, 공사현장 야들이 실제로 내 나라 대통령 갇힌 거 구치소를 잘 알아. 어, 재밌어요. 그리고 보급소 일인데 내 나라 현금으로 어, 사서 먹으면서 즐거워라고 이런 것을 위축되듯 대한민국 이 자택 가처분 당하듯 내가 실제 그 많은 세월 대통령들 에, 보좌처럼 내가 그 집에서 군인, 더 나아가서 정치계 이런 양반들 에, 사소한 말거리라도 도움을 받다 보니까 실제로 심각해. 내 나라 음, 돈은 훔쳐갔은 게 관둔다고 해도 대통령 직책으로 한명숙 총리부터 한명숙 총리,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그리고 현재 문재인 대통령 빨리 이북에서 촬영 그만하게 하고 살려서 본 집에 데려다 놔. 안 그러면 뇌에서 쇠 파이프가 물르듯 여기 동생 같은 내가 실제로 당하고 있을 때 에, 에, 실제 에, 김포공항 사건으로 인해서 한 형사님이 알고 나를 축복받듯이 이, 데려갔다 데려오는 것은 했어. 근데 내가 운 나쁘게 이, 이 병마와 싸운 것이 사실이고 그 쇠 표출이 이, 대에 쓰지 않게 넣었다 뺐다 해. 그게 출혈이라고 그래. 그래서 이 양반들 계속 구치소에 갇혀놓고 밥 못 먹게 하고 에, 나 닮아서 어, 시간만 되면 이 유언비어로 말 시키고 그러면 실제로 사망해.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이 공사 현장 그 난립된 데서 가래들이 대체 뭐요? 모욕감이지.
우리 이 나라 지키는 경찰 아저씨도 실제로 공사 현장 가면 야네들 우습게 보면 줘요. 오직 보면 야네들 보고 옛날에 그 삼팔선 넘어다니는, 쉽게 말해서 야네들 훈련병 보고 뭐라고 하는데, 그게 쉽게 말해서 이 뗏, 나무 뗏목 있죠. 뗏목을 여기다 놓고 들어다니면서 교육받는 거고, 삼청교육대, 삼청교육대 그 교육받은 수준으로 그런 멍청한 덜뻗 다녀. 아는 건 아는데 이 학교는 중퇴했어요. 그래서 야네들이 실제로 머리가 좁으면서 생긴 일이고, 야네들이 그때만 해도 큰아버지, 큰아버지 수준으로 여기서 지 부모가 시킨 대로 이북 가서 만나고 오고 만나고 오고 그랬는데 내 눈에도 걸렸어. 그래도 몸도 편찮은데 나한테는 맨날 나한테는 돈 없다고 하면서 지네 가게 쉬기만 하면 이상하게 번져, 이북으로. 그리고 꼭 가다가 바닥에 걸, 바닥에서 걸렸다고 트림 나오고, 안 그러면 또 우리나라가 모르는 건 많이, 많이 있어서 그러지, 지금 내가 이렇게 나오듯이 말씀을 하듯이 모르고 이북에서 실제로 폭탄 그런 건 세력도 중계 실제로 내 나라 가까운 이웃이 당하지. 그러듯이 실제로 심각했어, 중국집에서. 그래서 그 중국집을 우리 경찰 아저씨한테 그냥 소문대로 말을 하고 살아야 되는데 꼭 믿어주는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참 미안해요. 그래서 나 우리 경찰 아저씨 끝내는 옷도 비켰는데 그런 게 나는 싫어. 나는 병원에 가서 그 많은 세월 위축됐지만 내가 잘못도 없이 난 실제로 실신, 쉽게 말해서 내 몸이 숨어 있었어. 응? 근데 음, 생각이 안 나는 것은 그 많은 세월 우리나라 사, 서민도 생각해봐. 먹지를 안 해갖고 뇌가 죽어 있어. 그러면 반성을 못해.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가족들한테 음, 헛소문, 쉽게 말해서 지금 내 방장관이 아파 그 소리를 음, 되도 않는 소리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밥을 먹이고 원기 회복을 시킨 다음에 편안하게 물었으면 가족도 나를 잃지도 않고 돈 되니라고 내 부모도 사망도 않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런 것을 하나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폭로하고 얘기를 할 때는 우리 아저씨들도 좀 깊이 각성을 해. 각성을. 그래서 정치기가 모르는 읍면 하나 알려줄게. 이 병동에 자주 들어가는 거하고 달라. 한번 병동에 들어가면 뇌전파가 실제로 이 물줄기가 뇌 몸에서 생겨. 그래서 병원에 가면 내 뇌에다가 전기로 고문시켜. 전기, 그냥 전기로 고문시켜갖고 일어나면 아무도 몰라봐. 이게 충격이요. 그래서 우리나라 그 음, 전두환 시절부터 그 내 나라 호남에서 김대중 대통령이 실제로 이 물고문 당한 적 있잖아. 응? 구출소에 끌려가서. 근데 그것을 내가 이 사람이 너무나 못 먹고 이 지금 바로바로 이 보고를 해야 이 밥 먹은 것처럼 영양 흡수가 돼서 대화가 되는데 밥을 안 먹였기 때문에 다리가 어떻게 마비가 돼서 이제 가족이 데려와서 일어서더라고. 지는 가자 그러고 걸, 나보고 걸으라고 하잖아. 안 업고 가고. 응? 그러면 내 몸이 못 먹은 영양실조로 어떻게 하냐. 일어나긴 일어나는데 걸을 때 다리가 내 맘대로 안 돼. 그래서 삼 년이라는 세월을 이끌듯이 어, 그 많은 세월 음, 호남에서 온 나였고, 그리고 대통령 앞에서 말하고 싶은 그런 감정이 아니라 어, 그전에는 그 노태우 정권이 운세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에, 이 위급한 환자를 빨리 호송해서 바깥에 새지 않고 에, 가정을 해 준치법상 가족한테 먼저 보인 다음에 병원 치료를 해야 되는데 야네들은 그게 아니야. 그래서 내 뇌 점막에서는 가끔 가다가 노무현을 많이 씹어. 노무현을. 그래서 음, 생가사가 오락가락해도 실제로 내가 정치계 아저씨들 얼굴을 자주 본 건 아니고 그 심각한 와중에 내 시에서 한 번씩 그 이렇게 나라가 위급하게 음, 작동이 되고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시장을 알고 있어. 그래서 그냥 내 스스로도 신년 시장이 한번 운영하면 내버려 두지 그게 되더라고. 왜 그러냐면 음, 의사와 같대. 의사와. 그래서 이 시장도 고향이 이북 양반은 조직이 통일을 잡더만 그래. 쉽게 말해서 시민도 이북 고향을 둔 집하고 화해를 하고 어, 대한민국 평범한 신분증 그 아버지하고 악수를 하고 그렇게 해서 사내 대장부답게 살더만 그래. 근데 내가 지금도 씻고자 하는 것은 내 뇌가 지금도 노무현 대통령 그 자격을 제일 싫어해. 그래서 에, 가끔 자다가 일어나면 뇌 점막이 뇌 점막이 얘기하는데 네가 사는 것이라면 너 같으면 밥 못 먹은 것도 알고 이웃이 돈 안 줘서 흔들려서 갔다 온 병원을 너는 네 돌잔치로 쓰야냐? 그래. 그래서 내가 실제로 <clears throat> 내 나라 신분증이 정말 불쌍해. 내 나라 신분증 하나에서 열까지 전부 다 이 뇌 전막처럼 나처럼 뇌를 전기로 고문시키는 충전을 실제 말해서 그냥 치료를 안 할 사람까지 다 해. 그러다 본 게 이번에도 해 감추지 마. 네, 그리고 이미 서울에서는 내가 누워서 있을 때 에, 가로운동 옆에 사건이지만 서울에 있을 때 이미 이 개월수만큼 에, 내 나라 어, 통보도 안 하고 에, 이웃 간의 손해를 보면서 뇌에서 전부 피가 흘렀어. 그만큼 이 소름 끼치게 헬기로 투신을 시켰었어. 그 생각이 지금도 뇌 속에서는 잊혀지지가 않아. 그리고 그렇게 하고 이, 이 저기 정의롭게 가족을 잡아먹었건 뭐했건 간에 일어나서 밥을 먹는 와중에 내 해친 건강이 사고였어. 사고인데 정맥을 건든 게 아니라 내 인대를 건드려서 뚫고 수술을 했기 때문에 실제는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음, 이 헬기로 쉽게 말해서 모형을 잡아다니면 돼. 빛을 가까이 대면 뼈가 골아갖고 꺾어지듯이. 그래서 그걸 대수술을 받는 날로부터 그렇게 됐어. 근데 에, 누워있으면 이 다리에서 이 위축배가 배는 골고. 아니, 그게 실제 말해 내가, 내가 지금 말해주는데 이 내 나이가 이 태양각이라는 중국집에서 이 저거 음파에서 선전 보고 싸움을 하고 가서 몸이 지친다 되고 밥까지 굶고 그 외로운 투신자살을 한 번 내 몸이 쉬어보지도 못하고 끌려다니는 게 병, 병동이요. 그래서 이게 웬일이야. 먹는 것은 뒷전 일이요. 그리고 음 쉽게 말해서 이 뇌를 건들듯이 충, 전기를 충격을 하면 이, 이 약을 받아 먹으면 내 뼈 자체가 이 속에서 고른 것처럼 굳어. 굳어갖고 말도 귀찮은 뿐만 아니라 엄마를 치다 보면 그냥 과거는 이제 이게 서서히 생기는 게 아니라 엄마가 알려줘. 엄마가 내가 어저께도 약 먹을 때 엄마가 모르고 저쪽 그 군산 문 밖에 나가서 엄마가 사다 놓은 거 있었는데 그러고 보면 우리 엄마도 놀래. 썩어버려서 곰팡이가 났어.
먹는 것만 해도. 그래서 그만큼 사람이 이 가죽, 가죽 수에 뇌를 이 저기 전기로 고문받은 집은 오래 못 살아. 그래서 내가 최, 최근에 이 세상 밖에 이 거래처럼 아저씨들한테 말하고 싶었던 게 그거요. 사람이 다시 살아와서 봉사를 하듯 얘기를 하면 충격이 무엇이가지 그거를 즐깁니까? 실제로. 그래서 사람의 이 인간의 뼈는 약해. 근데 나는 그때 그, 그 삼 년 에, 정규직 차원 차원에서 편, 실제로 그때 교통사고 인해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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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부지 전부 다 망했어. 망해갖고 사람이 하나에서 열까지 내 친분이 먹을 것이 없이 가난해. 그래서 하나에서 열까지 치다 보면 지금도 중국집에서 돈이라면 달달달 떨고 연애라면 먹다가 바르듯이 한번 쑤셔버리고 버리듯이 그런 일이 자꾸 생긴 것이 나 교통사고 난 후로 이미 중국집에다가 빠이빠이를 했어. 빠이빠이를 했는데 더 충격적인 것은 그것을 알아듣고 알아듣고 병동에서도 이혼이 생겨. 그래서 나를 구원해주고 온 것이 실제는 내 큰언니야. 내 큰언니인데 음, 그게 왜 아닌 것 같이 되냐면 내 큰언니도 한 세월 전주 예수병원에서 근무했어. 예수병원에서 근무했으므로 어, 그 집 주변이 예수병원 주변에서 어, 소문을 안 들었으면 져. 응? 근데 나도 그때 생각하려 하면 내가 그 병원 생각을 하기만 하면 놀래. 근데 지금으로 생각하면 우리 언니는 위로차 당신네 대통령 같아. 당신네 대통령 같았는데 우리 가족은 언니를 의심했어. 아프다고. 음, 근데 나도 그때만 해도 언니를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더 큰 것은 우리 언니 몸이 실제로 전 신부전증을 효로 대한민국 예수 전문대 간호과장 교수님 후보로 우리 언니가 몸을 희생했어. 그래서 내가 지금 개인으로 프로필로 보여주듯이 그렇게 해서 우리 언니가 이미 저승길을 떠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음, 내가 음, 감자를 먹게 되면 울컥하면 눈물 나듯이 이 사람이 내 속에서 지금 내가 지금 뭘 잃은 것도 없어 눈앞에. 근데 눈물이 이 피꾸치듯이 막 쏟아져. 이 집에 우환이 왔다는 걸 여러 번 느꼈었는데 그것을 말을 안 해주면 그냥 진짜 죽어. 그래서 내가 당신들 집에서 에, 속에서 주여, 이렇게 조금씩 비곤하지만 눈에서 생각 없이 눈물이 쭉쭉 흐르잖아. 진짜 눈물이 뚝뚝 떨어지면, 근데 지금 내한테 먹을 것도 있어. 근데도 눈물이 쭉쭉 떨어지면 내 집에 우환이 왔어. 그때는 지나치지 말고 네 하루 사는 거래를 하기 전에 네, 네 그 떠나가신 부모는 내비두고 형제한테 아무래도 문자라도 써주는 것이요. 그래 보고 급할 때 하는 거죠. 근데 나는 왜 이렇게 급하게 얘기를 하냐. 내 나라에 공사 다니는 것들이, 에? 공사 다니는 것들이 까네. 옛, 옛날 우리 경찰 아저씨들, 우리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들한테 지들이 잘못돼갖고 걸린 것을 이 교도소 갔다 왔다고 그러지. 교도소 갔다 와서 음, 신분증에 빨간 것이 있어. 기록이. 그것을 아주 얕보고 생각 없이, 예, 나라가 엎어지려고 그런 게 그렇게 했지. 생각 없이 공사를 이 규탄을 놓고 아주 소규모가 크게 됐어. 지금 니들도 보듯이 옆에 치다보면 내가 자고 생활했던 그냥 순수하게 내가 얻었, 얻었던 아파트가 엊그저께 전세 계약을 해서 생각 없이 이십 년도 안 지났어. 근데 내 집 바로 옆에는 건물이 이렇게 큰 것이 다녀가서 원룸이 새 건물이 막 생겼어. 그러면 놀랬어야 돼. 충격을 받고. 그리고 그 공사를 할 때 스트레스를 그만 탄주를 했어야 돼. 근데 이것들이 같이 동참을 하고 돈 벌어먹을 욕심으로 공사 현장에서 공사를 하면 술 파는 사람, 밥 파는 사람, 짱깨 파는 사람이요. 근데 나는 내 주변에 짱깨 파는 사람밖에 안 봤어. 근데 더 나가면 어디냐? 요즘, 요즘 함박웃음 그만해. 식당도 아니야. 이것은 제보지만 니들 눈 있지? 눈을 사다가 개가 니들 살아서 눈을 갖고 살아. 눈을. 그래서 그걸 보고 이 인간이 이 살아서 그 개를 치다 보면 이 사람 눈으로 개가 달아갖고 사람을 알아보잖아? 그러면 곧 사망이야. 알아? 그래서 내가 엊그저께 우리 이 안구 잃은 한 환자치고 내 앞에 있을 때 주차장에서 봤지만 가까이 가서 보면 에, 내 에, 손채간 에, 집 식구 가정 봐죠. 근데 그것을 보고 에, 경찰 아저씨한테 가서 말을 한 것을 그렇게 말했어.
이 안구를 쉽게 말해서 남들이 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자꾸 그런 일이 많이 생기니까 그런 말도 소문이 나지만 내 것을 이 신, 이 신, 내 신, 신, 신분에서 이게 빼가. 그리고 그걸 보고 음, 매각당한다고 그러지. 응? 근데 그것을 이 병원에서도 이, 이, 이게 이루어져. 정신병원이라는 데서 이 쉽게 말해서 돈이 이제 못 벌고 병원 생활을 많이 하게 되면 이 환자들끼리 환자한테 알려줘. 장기를 팔아갖고 그 저거 병원에서 의무 책임을 그놈을 장기를 팔아서 밖에 나가서 그 돈으로 살라고 알려줘. 그런 말이 떠돌아다니면서 나한테 실제로 신청을 한 게 엊그저께 삼북동에 늙은이 같지만 아주 무서워. 음, 그래서 나보고 저거 지 본인이 나한테 갖고 싶은 게 여성 호르몬이요. 여성 호르몬. 근데 에, 이것을 계속해도 안 좋고 에, 내가 그 여성 보는데 호르몬이란 것은 내 성식기가 올바르게 형성이 되듯이 담배를 계속 끊으라 돼. 근데 어떻게 보면 생각조차 도와줄 수가 있어. 응? 그런 약속이 없으면, 의모한 생각이 없으면 담배 사서 피우세요. 한 돈 십만도 거저 줄 수도 있어. 근데 여성 생식 내부전증을 갖고 싶어서 의모한 게 담배를 못 피게 해요. 그게 정신병원 환자들한테 요즘 유행이요. 그래서 자세히 치다고 지금 이 기증은 기증은 내가 수술한 데 있지. 예, 거기 가서 지가 이미 신청을 하고 왔다는 그 뜻이요. 장기 기증. 그래서 에, 내가 지금 말을 다 하고 쓰러지면 누구냐? 엊그저께 여기 유방, 유방 가슴이지. 가슴을 띄고 요만하게 꼭, 꼭지를 다른 여자가 있어. 그 여자 친부모가 실제로 그 딸을 위하여 이 아래 이 좆을 횡청할 수 있는 것을 성형이라고 하지. 그것까지 갖고 오자 내 곁에 있는 나나 음, 더군다나 정신병원 치료 환자들을 악이용한 게 사실이에요. 그래서 음, 그런 여자는 대체적으로 친부모가 딸로 나갖고 뭘 잘못 먹어서 에, 국제와 에, 채반을 지 나름대로 성공화시키느냐 이해가 안 돼. 한 세월 음, 그런 부모를 모아서 탄압 한번 올리잖아. 그러면 정신 자체가 미친 여자고 정신 자체가 썩어빠진 사내예요.
그래서 나는 내가 그여 그 애를 왜 현혹시켰냐? 사는 자체가 웃겨. 조촌동에서 만났는데 여자를 무슨 칼로 도전하고 지랄이요. 내가 봐도 저런 여자 참말 불쌍해. 에? 밥에서 밭주지 완전 이 생, 새내기지만 대부부 이 부부 인연 간에 신랑이, 난 우리 이제 우리 엄마를 볼게 쉽게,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한테 자식을 낳았기 때문에 의뢰의 일상적으로 이 아버지로서 엄마한테 하는 것을 마지막 인심이라고요, 인생. 근데 그 지랄을 여자가 복받고 살아. 그냥 이런 개 같은 세상 처음 봤어. 실제로 쏟아지는 눈물이지만. 그래서 내가 그때 선호하고 싶은 것이 여자라면 여자라면 내가 너같이 다시는 안 보리라 마음 먹고 내 스스로 약을 더 올려서 받아서 먹은 게 선생님한테 내 비관을 얘기했어. 선생님, 여자가 성전환을 할 수 있어요? 남자로? 안 된다고 그래. 근데 난 선생님 나 그거 그런 여자 만나갖고 나 못 이겼거든요. 술 먹는데도 못 따라가고 어울리지도 못해요. 근데 선생님 나 그럼 약 좀 더 주세요. 그래갖고 약 먹었어. 그래서 그런 여자를 데려다가 내가 이북도 아닌 김제에 내가 누워있었던 잠자리처럼 누워있었던 병원에다 그런 여자들 신분증 딱 갖다 놓잖아. 알아? 그래서 이제 선생님이 거기서 에, 자충을 그만해. 그런 신분증은 성전환을 좋아하는 여자는 그거는 미친년이라고 내가 분명히 말했어요. 성전환을 좋아하는 여자는. 에? 그래서 내 측은 내가 평생 잊지 못하는 나이 어린 하수인이고, 지금 이제 입원해서 약 먹는 여성은 나 때문에 군산에 와서 환자로서 만난 선후배 관계처럼 언니도 아닌 미친 여자를 데려다가 정신병원에다 고발해. 고발해. 근데 이런 년들이 어떻게 하냐. 우리도 충분히 영양 보충으로 영양제를 먹고 살아도 될 만큼 부모한테 덕망이 효여. 근데 이 치료를 받았다는 이 인덕 하나로 사람은 전부 다 싹 빼가. 그리고 돈은 쓰더라도 너 혼자 써. 그래. 실제로. 음, 그러다가 나한테 달싹 들켰으면 좋으련만. 그게 가족, 가족이 오나, 오나 되듯이 이제 가족끼리 오니라 이렇게 같이 돌아서 돌아서 가족끼리 모아서 이렇게 돌아다니는 보면 실제는 제명이 돼. 왜 사람이 자주 만나야 친분이 돼도 친자도 그러듯이 이것들이 이 환자 없이 그렇게 빼놓고 지네 가족끼리 막 돌아봐. 자네 집은 엄마 환자야, 우리 집은 환자가 아니야 그러면서 막 놀아. 그거를 열두 번 치다보는 보호자도 그래.
니년 배, 배가지나 저년 배가지나 똑같다. 그리고 인심을 죽이는 저 동성연애자도 이제 좆도 주고, 응? 주는데 어떻게 하냐. 나중에 이 혓바닥 자체가 이 길게 빠져 빨아져 나와. 혓바닥이 쭉 나오는데 그것이 약물 중독 환자하고 달라. 개, 개에서 표출된 것을 집어넣어줘. 그게 가요. 알았죠? 응? 응? 알았냐고?